아, 그냥 외로워서 전화해봤어. 잘 사나?
아, 형 언제 와요?
나 8월 1일날 가는데.
2일날 그거 하는데요.
뭐?
영배우 나혼자산다 나간다 그래가지고.
응, 나혼자산다 해야지.
그래서?
가지고 영배우이 뭐 거기서 저녁 먹자 그래가지고.
왜 나 빼?
오는지 몰랐어.
형 거기 당연히 외국에 있는 줄 알지 않을까?
너무한 거 아니야?
영배 말해.
2일 저녁 형 올 수 있으면 와요. 2일 저녁.
진정 짱인 것 같아.
대성 아무튼 나 요즘 시간이 널널하니까 나 빨리 가서 갈게.
아, 예, 형 한국 오세요. 한국 오면은 형 만약에
가고 싶어 나도.
그러니까.
알았어. 가서 보자.
오케이, 알았어요.
안녕.
네.
지용이는 투어 중이고.
지용이 형 완전 투어 중이고. 아니, 얼마 전에 지용이 형 전화 받았어요? 형 못 받았어요?
완전 자고 있는데 전화가 와 있더라고.
그러니까.
뭐지 얘? 이러다가 근데 약간 자기 오늘 초대 안 했다고 약간 섭섭해하는 분위기던데.
그때 내가 다시 전화를 받아서 했어요. 아침 거의 한 9시, 10시쯤이었잖아요. 형 올 수 있으면 와요 했는데 됐어. 초대 못 받았는데. <laughs>
아, 삐졌네. 아, 삐졌어.